중국과 관세전쟁에 있어서 협상을 주도하고 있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오는 팔월 중국에서 대규모의 콘클라베가 열린다면서 마치 이 중국 공산당이 새로운 교황을 뽑듯이 다른 지도자를 선출하게 될 것이다, 이런 뉘앙스로 발언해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 베센트 장관이 발언한 내용이 무엇이고 그 의미는 어떠한지 와이타임즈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스콧 베센트 장관의 이런 발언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오일 블룸버그 감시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질의응답을 하는 도중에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블룸버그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다음 달 종료되는 미중 관세 휴전 마감 시한은 얼마든지 유연하게 정리될 수 있을 것이며 중국과의 안정적인 관계는 잘 유지될 수 있을 것이라 말했다면서 중국의 지도부가 다음 달 초에 대규모 콘클라베를 열게 되는데 그 직전이나 그 후에 허리펑 부총리를 만나 관세 문제를 협의할 수 있을 것이라 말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장관의 Big Conclave 발언은 바로 다음 날 미국의 대표적인 싱크탱크인 허드슨 연구소가 주최한 공산주의 몰락 이후의 중국이라는 컨퍼런스에서 중국에서의 갑작스런 정권 붕괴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면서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독재 정권을 유지해온 공산주의 독재 정권이자 세계 이 위 경제대국인 중국이 붕괴할 경우에 어떤 일이 발생할지 그리고 어떤 조치를 취할지 고려할 때가 왔다. 이런 내용과 맞물리면서 다시금 화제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여기서 베센트 장관이 말한 콘클라베는 가톨릭 교황청에서 새로운 교황을 선출할 때 하는 행사를 말하는 것인데요. 이 베센트 장관이 하필 팔월에 Big Conclave가 열릴 것이고 그를 통해 나타난 중국 전세 변동에 따라서 미중 간의 무역전쟁 관련 추후 논의가 진행될 수 있을 것이라 말했다는 점에서 세인의 관심을 끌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베센트 장관이 말한 팔월의 Big Conclave는 뭘 뜻하는 말일까요? 베센트 장관의 진의를 알 수는 없지만 일단 크게 두 가지 중 하나라고 짐작됩니다. 그 하나는 중국 공산당 이십 기 중앙위원회에서 여는 제사 차 전원회의, 그러니까 사중전회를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중전회에서는 임기 반환점을 앞둔 상황에서 중간평가 등을 통한 개각이 이루어집니다. 사중전회는 원래 지난해 열렸어야 되지만 이천삼 년 시월에 개최될 예정이었던 삼중전회를 연기하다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들어서 개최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개최해야 했던 사중전회 역시 올해로 밀린 겁니다. 그런데 올해 사중전회에서는 시진핑 주석의 실각 여부가 최대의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아마도 그 전에 열리게 될 베이다이허 회의에서 모종의 결론이 내려지는 것을 사중전에서 통과시키는 절차를 밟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베센트 장관이 Big Conclave를 언급한 것은 마치 새로운 교황을 선출하는 콘클라베처럼 중국도 사중전회에서 새로운 주석을 뽑게 될 것이다, 이런 뉘앙스로 말한 것이 아닌가 보입니다. 또 하나의 Big Conclave로 추정될 수 있는 것은 베이다이허 회의입니다. 이 베이다이허 회의는 팔월 초에 당 원로들이 모여서 중국의 정세에 대해서 광범위한 논의를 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무슨 의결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법적으로 인정된 의결기구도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같이 시진핑 축출 같은 대형 사건이 있을 때 더더욱 시진핑 축출이 당 원로들이 주도해 진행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베이다이허 회의는 그야말로 카톨릭의 콘클라베 같이 매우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추측되고 있습니다. 중국 사회과학원 정치학연구소 전 연구원이자 정치학자인 유진잉 박사는 지난 십칠 일 엑스 플랫폼에 미국의 스콧 베센트 장관이 티비에 출연해서 중난하이가 오는 팔월에 중국 공산당 지도자 교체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중요한 비공개 회의를 열 것이라 말했다면서 블룸버그 티비의 프로그램 중 육 분 이십 초가 되는 시점에서 베센트 장관은 Big Conclave를 말하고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베센트가 언급한 Big Conclave는 사중전회가 아니라 베이다이허 회의를 말하는 것으로 보인다면서 베센트 장관은 재정 전문가이자 미국의 장관으로서 콘클라베라는 신중한 단어를 선택하면서 지금 중국의 정치 변동을 정확하게 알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 공산당이 총서기를 교체할 것이라는 직접적인 표현 대신에 새로운 교황을 뽑듯 비공개 선거와 유사한 회의가 팔월 초에 열릴 것이다, 이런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베센트 장관의 이런 발언을 의미 있게 보는 것은 미국 행정부에서는 주요 내각 인사들이 매일 요약된 정보 보고서를 접하는데 이는 여러 공식 미국 정보 시스템에서 나온 겁니다. 얼마 전 씨아이에이가 공개한 중국인 채용 공고도 이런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베센트 장관은 미중 간 무역 갈등의 해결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는 우리 신문도 몇 번 언급했던 바와 같이 시진핑 이후의 새로운 내각은 미국과 우호를 중시하면서 덩샤오핑 시대와 같은 시장 개방 체제를 선택하게 될 것이라는 예상과 맞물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낙관적 전망이 바로 Big Conclave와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중국과 관련한 상당히 유명한 시사평론가인 탕징위안도 콘클라베라는 단어가 라틴어로 비밀의 방을 뜻하는데 중세시대에는 카톨릭 교회에서 교황 선출을 위한 비밀회의 장소를 지칭하는데 이 단어가 사용되었다면서 매우 신중하고 정확한 발언을 하는 엄격한 재무 전문가인 베센트가 중국 공산당 총서기가 교체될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팔월에 교황의 비공개 선거와 유사한 중요한 회의가 열릴 것이라고 말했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탕징위안은 이어서 중국 공산당 회의의 중요성은 종종 규모와 반비례한다면서 소규모 회의는 항상 큰 문제를 해결하는 데 활용되어 왔고 대규모 회의는 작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활용되어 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일례로 후요방을 제거하기로 한 결정은 중국 공산당 핵심 몇 명이 덩샤오핑의 집에서 contract bridge, 이거 브릿지 게임이라고 그러는데 네 명이 하는 카드 게임의 일종입니다. 이 브릿지를 두던 중에 내렸다라고 짚었습니다. 칠월 말에서 팔월 초에 열리는 베이다이 회의는 원로들의 정치에 개입하는 합법적인 장소이자 통로가 돼 왔습니다. 특히 장쩌민과 후진타오 시대에는 총서기가 당 원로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로 적극 활용을 했습니다. 그러나 시진핑 집권 이후에 원로들의 정치 개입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베이다이허 회의의 행정 기능을 크게 약화시키고 여가와 휴양의 장소로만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시진핑에게 권력 위기가 닥치면서 이 베이다이허 회의가 중국 공산당 권력 체계에서 원로들의 정치 개입 통로로 독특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것은 베센트의 Big Conclave 관련 발언이 러시아 정보팀의 정보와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 정치 전문가인 리다이는 베이징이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만큼 평화롭지 않고 실제로는 압류와 혼란 속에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면서 베센트가 중국 공산당과의 무역 협상을 주도하는 책임자인데 중국 내 동정을 모를 리 없을 것인 바, 이런 차원에서 베센트는 미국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의 중국 지도부가 바뀌기를 원하고 있는 듯 보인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리다이는 이어서 베센트의 Big Conclave 관련 발언은 러시아 해외 정보국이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유출된 것과 비슷한 내용이라면서 러시아 정보국은 시진핑 이후의 당서기는 서방의 비교적 우호적인 인물이 될 것이라 예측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탕징위안도 베이다이허 회의는 원로들이 정치를 논의하는 회의이자 중앙위원회 사 차 전체회의 기조를 정하는 회의가 될 것이라면서 인사조정, 승진 및 강등, 그리고 사 차 전체회의 이후의 정치 노선은 베이다이허에서 결정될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이와 관련해 베이징의 고위 소식통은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부가 두 가지 주요 쟁점에 대해 아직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면서 첫째, 시진핑의 후임 총서기로 왕양, 후춘화, 딩쉐샹 등이 거론되는데 아직 이를 결정하지 못했고, 둘째, 시진핑 이후 정치개혁 추진과 관련해 원로 정치인인 원자바오와 리 루이환이 일단 맡고 있는데 후진타오는 중국 공산당의 기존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눈여겨볼 것 중 하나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 같이 바로 이 미국의 유명한 싱크탱크인 허드슨 연구소가 이런 시점에 시진핑 이후에 중국 체제를 논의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허드슨 연구소는 이와 관련해 단기적으로 중국 공산당의 붕괴 가능성, 그리고 미국이 베이징의 정치, 경제, 사회 구조를 안정시키기 위해 취해야 할 조치에 초점을 맞췄다라고 밝혀서 컨퍼런스 의미를 분명히 했습니다. 여기서 논의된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중국 공산당 정권이 갑자기 붕괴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이 경우에 미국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의 문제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시진핑 이후 중국이 탈공산주의 시대로 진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만약 그렇게 된다면 미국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여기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쟁점 모두 파격적인 것이고 중국 정부가 들으면 경악할 만한 내용들도 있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미국 정부가 중국의 현지 세력과 힘을 합쳐 중국의 평화로운 변혁을 추구할 수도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만큼 미국의 싱크탱크들이 지금 중국의 변화를 매우 신중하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 미국 정부 또한 중국의 변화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와이타임즈 중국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